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도 저희를 깨워 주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어두운 밤을 지나 새 아침을 맞이하듯 우리의 영혼도 주님의 빛 가운데 새 힘을 얻기를 원합니다. 억울한 자리에서도 손을 들어 주님을 의지했던 바울처럼 우리도 인생의 답답한 자리에서 먼저 주님을 바라보게 하소서. 세상은 억울함을 실패로 여기지만 우리는 그 자리를 복음을 전할 기회로 여기게 하소서. 사람의 인정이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 소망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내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하옵소서. 듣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경 말씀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너를 위하여 말하기를 네게 허락하노라 하니, 이에 바울이 손을 들어 변명하되 아그립바 왕이여, 유대인이 고발하는 모든 일을 오늘 당신 앞에서 변명하게 된 것을 다행히 여기나이다. 특히 당신이 유대인의 모든 풍속과 문제를 아심이니이다. 그러므로 내 말을 너그러이 들으시기를 바라나이다. 내가 처음부터 내 민족과 더불어 예루살렘에서 젊었을 때 생활한 상황을 유대인이 다 아는 바라. 일찍부터 나를 알았으니 그들이 증언하려 하면 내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한 파를 따라 바리새인의 생활을 하였다고 할 것이라. 이제도 여기 서서 신문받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조상에게 약속하신 것을 바라는 까닭이니, 이 약속은 우리 열두 지파가 밤낮으로 간절히 하나님을 받들어 섬김으로 얻기를 바라는 바인데, 아그립바 왕이여, 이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유대인들에게 고소를 당하는 것이니이다. 아멘. 여기 서서 신문받는 까닭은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본문 요약입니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말하기를 허락하자 바울이 변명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아그립바 왕 앞에서 자신을 변호하게 된 것을 다행히 여긴다며 자기 말을 너그럽게 들어달라고 요청합니다. 이어서 자신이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소망 때문에 유대인들에게 고소를 당했다고 말합니다.
첫 번째, 손을 들어 일 절입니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발언권을 줍니다. 그러자 바울은 당시 관습대로 손을 들고 변론하기 시작합니다. 아마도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는 마음으로 손을 높이 들었을 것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억울한 상황에서도 절망하지 않고 주님을 더욱 의지하며 말씀으로 해석하는 사람이 참된 증인입니다. 이처럼 성도는 억울한 순간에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그가 부르신 자리에 서야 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억울하고 불리한 상황에서 감정적으로 반응합니까? 아니면 손을 들어 하나님께 기도합니까? 누군가가 나를 오해할 때, 내가 하지 않은 일로 비난받을 때, 선의가 악으로 해석될 때 우리의 첫 번째 반응은 무엇입니까? 혹시 즉각적으로 감정이 치밀어 오르지는 않습니까? 변명하고 따지고 억울함을 토로하며 상대방을 공격하고 싶은 마음이 먼저 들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종종 억울한 상황을 풀어야 할 문제로만 봅니다. 그래서 내 힘으로, 내 지혜로, 내 말로 해결하려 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 순간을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로 해석했습니다. 억울함이 클수록, 상황이 불리할수록 그는 더욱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우리는 흔히 상황으로 하나님을 해석하려 합니다. 이런 일이 일어났으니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 같다. 이렇게 억울한데 하나님은 어디 계신가? 라고 말이죠. 그러나 바울은 반대로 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상황을 해석했습니다. 이 억울한 고난도 복음을 위한 것이며 주님께서 나를 이 자리에 세우신 이유가 있을 것이다 라고 믿었습니다. 여러분, 손을 드셔야 합니다. 하나님께로 향하는 그 손을 통해 여러분의 억울함이 간증으로, 고난이 영광으로, 시련이 승리로 바뀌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다행히 여기나이다. 이 절부터 삼 절입니다. 바울은 아그립바 앞에서 자기 입장을 밝힐 기회를 얻은 것을 다행으로 여깁니다. 여기서 말하는 다행은 단순한 안도의 표현이 아닙니다. 자신이 복음을 증언하게 된 것을 복으로 여긴다는 뜻입니다. 복음 때문에 박해받는 자는 하늘의 상을 소망하며 기쁨으로 고난을 감당합니다. 우리도 억울한 상황조차 복음이 전파되는 기회로 삼을 수 있어야 합니다. 진리를 향한 담대함을 가진 자는 억울한 상황마저 은혜의 자리로 바꿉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변명해야 할 때 나 자신을 위해 합니까? 복음의 변론을 합니까?
우리는 때때로 오해를 받거나 비난에 직면하여 자신을 변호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의 가장 우선적인 목적은 무엇입니까? 내 자신의 명예와 자존심을 지키기 위함입니까? 나의 불이익을 최소화하기 위함입니까? 아니면 바울처럼 그 모든 상황 속에서 나를 통해서 복음의 진리가 더욱 빛나기를 소망하며 복음의 변론을 합니까? 자신을 변호하는 순간에도 우리, 우리의 중심이 나 자신이 아니라 그리스도여야 합니다. 우리가 복음 때문에 당하는 오해와 억울함 속에서 더욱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바란다면 우리의 말과 행동은 달라질 것입니다. 우리의 변명은 개인적인 감정의 발산이 아니라 우리가 믿는 진리의 아름다움을 세상에 드러내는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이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순간적인 감정에 휘둘리기 쉽고 나의 아픔과 상처가 먼저 앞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럴수록 우리는 바울처럼 무릎 꿇고 기도하며 주님께 이 상황을 복음의 기회로 삼을 지혜와 용기를 구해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의 억울함을 은혜의 통로로 바꾸시고 우리의 다행이 세상의 복음의 증거가 되게 하실 것입니다. 세 번째, 이 소망으로 말미암아 사 절부터 칠 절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유대교에서도 가장 엄격한 바리새인으로 살아왔다고 밝힙니다. 그리고 지금 자신이 고소당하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 곧 부활의 소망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이 약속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졌다고 전했지만 정치적 메시아를 기대한 유대인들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조롱과 핍박을 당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약속을 바라보는 자는 요동하지 않습니다. 참된 소망은 모든 고난을 견디게 하는 능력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가 예수를 믿기 때문에 받는 조롱과 핍박은 무엇입니까? 어떤 소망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습니까? 오늘날 우리도 믿음 때문에 감당해야 할 보이지 않는 핍박과 조롱이 존재합니다. 혹 믿지 않는 가족이나 직장 동료로부터 아직도 그런 것을 믿느냐는 비아냥을 듣지는 않으십니까? 세상의 가치관과 충돌하며 손해를 감수해야 할 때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고지식하고 비합리적이라며 조롱할지 모릅니다. 신앙 때문에 불이익을 당하고 때로는 진리를 외면하는 것이 더 편안해 보이는 유혹에 시달리기도 합니다. 바로 이런 것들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겪는 현대시대의 조롱과 핍박일 수 있습니다.
부활의 소망이 없는 사람은 이 땅에서의 손해를 견딜 수가 없습니다. 조금의 불이익도 참기 어렵고 작은 조롱도 견디기 힘듭니다. 왜냐하면 이 땅의 것이 전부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서 누리지 못하면 끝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부활의 소망이 있는 사람은 다릅니다. 바울처럼 모든 것을 잃어도 요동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잃을 수 없는 것을 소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빼앗길 수 없는 보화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소망으로 말미암아 모든 고난을 기쁨으로 견디고 모든 조롱을 영광으로 받아들이며 모든 핍박을 축복으로 여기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분하고 억울한 일 앞에 복수할 방법만 생각하느라 손을 들지 않은 것을 용서해 주옵소서. 어떤 상황에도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구원의 변론을 하게 하옵소서. 믿음 때문에 받는 조롱과 핍박을 마땅히 여기고 예수께만 소망을 두게 하옵소서. 주님, 이 시간 주님께 기도드리는 성도의 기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려주시며 그 선하신 손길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